오늘도 영덕과 청송 등 경북 일부 지역은 일 최고 기온을 경신하면서 많이 더웠습니다. 하지만 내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. 내일 오전부터 밤 사이에 대구와 경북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요. 경북 북부 지역은 빗방울이 가끔 떨어지겠습니다. 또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는 울릉도와 독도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비가 내리면서 내일 낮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. 한낮에 대구가 이십이 도, 문경 이십일 도, 경주는 이십삼 도로 오늘보다 십 도가량이나 낮겠고요. 평년보다도 낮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기온 변화가 큰 요즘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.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내일 전국이 흐리겠고요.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강릉이 이십오 도, 대전 이십이 도, 광주는 이십일 도에 그치겠습니다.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. 서부 지역은 내일 낮 기온이 이십 도를 웃돌면서 오늘보다 십 도가량이나 낮겠습니다. 중부 지역 경산은 십구 도로 출발해서 한낮에는 이십이 도에 그치겠고요. 동부 지역 포항은 아침 기온이 이십 도, 낮 기온은 이십이 도 예상됩니다. 이번 주는 대체로 구름 많거나 흐리겠고요. 비가 그친 뒤에 낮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